네, 안녕하십니까. 청양바위솔농원입니다. 여러분 한참 만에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제가 30년간의 공직생활을 명예퇴직으로 마무리하고 드디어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습니다. 바위솔과 함께 여러분 곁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판매 영상 올리게 되었는데요. 2,000원짜리가 76종 요거 한 파트로 하고, 또 3,000원짜리가 76종, 4,000원짜리가 10종. 그래서 그거는 3,000원, 4,000원짜리 또 한 파트로 하고, 그 나머지 5,000원 이상 한 100, 한 50여 종 이상 되는데, 그거는 또 별도로 세 번째 파트, 그리고 우리 각종 부자재, 마사토, 난석, 슈가토, 토화분, 토인형, 신발화분이라든가 뭐 기타 펄라이트, 모래마 같은 부자재는 파트 4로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2,000원짜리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거미줄입니다. 지금 이번 파트는 전부 다 2,000원씩 되겠습니다. 거미줄, 이렇게 아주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죠. 그 다음은 애기 거미줄, 애기 거미줄입니다. 이렇게 앞뒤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거는 왕거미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노지에서 겨울을 났느냐 안 났느냐 구분하는 것은 어렵게 생각지 말고 이렇게 가볍게, 하엽이 없으면은 시설하우스에서 겨울에도 열심히 자랐다는 얘기죠. 이렇게 새끼들이 이렇게 잔뜩 나왔죠. 그리고 옆에 와처럼 이 하엽이 많이 있다는 얘기는 노지에서 그대로 겨울을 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실 때 지금 보시면은 왕거미줄 이런 자구가 몇 개 없고 나오기 시작하고, 요 뒤에 보면은 좀 많이 있죠. 이런 거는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죠. 이런 것은 이제 묵었으니까 많이 많이 자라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자구 많이, 아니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또 이름으로 보내드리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왕거미철화입니다. 왕거미철화인데 지난해 저런 거 했지만 지금 올해는 2,000원씩 되겠습니다. 겨울 올라서 약간 보기는 좋지 않습니다만 새끼를 좀 많이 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청거미입니다. 청거미 역시 2,000원인데 앞에는 이렇게 모주가 크죠? 그 뒤에는 자구 많이, 그죠? 자구 많이, 모주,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면은 바로바로 거기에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구슬세덤입니다. 구슬세덤 잘 자랐죠? 요즘 같아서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밖에만 안 있으면은 일반적인 온도에서도 하우스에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이거는 국화바위솔입니다. 그 이거는 겨울철에도 키운 것, 저 뒤에 저거는 여기서 겨울을 난 거죠. 전체적으로 품목이 2,000원에서 3,000원짜리 약간 조정된 거 몇 품목 있고, 한 70%는 다 가격이 다운됐습니다. 비싼 거는 심지어 30,000원짜리도 가격이 다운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좀 약간 비싸다고 느껴졌던 거 2, 3, 4, 5,000원이면 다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백두애기 기린초, 백두애기 기린초. 이거는 붉은 기린초입니다. 붉은 기린초. 가까이 보면은 이게 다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죠. 이제 겨울 위에 이런 세덤류는 위에가 다 죽고 나서 또 이렇게 다시 또 싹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색 기린초입니다. 오색 기린초가 작년에 묵은 거를 가져와서 지금 뭐 어마어마합니다. 오색 기린초. 여기는 둥근잎 꽁의 비름. 둥근잎 꽁의 비름도 이렇게 자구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둥근잎 꽁의 비름. 이거는 새잎 꽁의 비름. 새잎 꽁의 비름도 자구들이 새파랗게 잘 올라오고 있죠. 새잎 꽁의 비름. 요거는 큰 꽁의 비름. 큰 꽁의 비름. 그 앞에 일부 좀 더 큰 것도 있고 아직 작은 것도 있고. 이거는 흑꽁의 비름입니다. 이렇게 흑색이죠. 이것도 지금 자구들이 열심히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보시면은 자구들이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혹시 왜 이렇게 작지? 이런 건 여기서 겨울을 났으니까 당연히 아직은 이게 정상이겠죠? 능견입니다. 뭐 자구들을 보시다시피 뭐 한 20개 이상씩 다 달았습니다. 뭐 특별하게 이렇게 큰 거로 달라고 하면은 큰 거 있는 데서 골라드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구만 아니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능유입니다. 능유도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달았습니다. 능유. 이거는 다람쥐꼬리입니다. 다람쥐꼬리도 약간 녹색이 일로 오는 게 점점 살아나고 있죠. 타카팁 로얄입니다. 지난해 4,000원씩이었는데 올해 2,000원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타카팁 로얄도 엄청 예쁩니다. 이거는 단풍세덤입니다. 단풍세덤 역시 2,000원 되겠죠? 이건 데니입니다. 데니 지금같이 자구바니. 요 뒤에는 또 모주 큰 거, 이렇게 꼭 주문하실 때 자구마니 모주 큰 거 표시 안 하면 모주 큰 거로 보내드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근데 자구 많은 걸 찾으시더라고요. 이거는 델라스.
델라스도 자기들 엄청 달고 있습니다. 그런 뉴 델라스도 자구가 꽉꽉 찼죠. 아직 덜 깨나서 그런데 이게 깨나면은 꽉 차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둥근잎 비름입니다. 둥근잎 비름, 이게 원전 모습이고요. 여기에서 하우스에서 겨울을 났습니다. 이거는 남쪽 지방에서 자생하고 해서 혹시 시험 삼아서 하우스 안에다 놓은 거는 이렇게 누렇게 색깔이 들었고, 사파라쿠 웃자란 거는 제가 5도를 유지하는 제 난실에 뒀더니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둥근잎 비름 역시 2,000원입니다. 레드앤그린입니다. 레드앤그린도 요 8cm, 7cm 포트인가? 예, 꽉꽉 찼습니다. 아주 아주 때깔 잘 익었습니다. 가운데는 좀 녹이 나오고 있죠. 우리 레드국화라고 하죠. 로스아루아 로스라리아. 이것도 작년에 3,000원씩이었는데 올해 2,000원으로 다 내려갔습니다. 여기 묵은 것도 있고, 이거는 시설하우스에서 나온 거고, 다음 매화바위솔입니다. 매화도 이렇게 싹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화솔도 아주 예쁘죠? 몽골입니다. 몽골. 이렇게 모주가 커서 자고 다른 것도 있고, 모주가 또 분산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벨벳입니다. 벨벳도 아직은 벨벳이 좀 참에서 상당히 늦게 깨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직도 오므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자구 많은 벨벳, 여기는 자구 없는 벨벳. 백리향입니다. 백리향도 이렇게 하나하나 작품 만들 때 많이 타고 올라가게 하죠. 향을 저는 잘 못 맡습니다만은 예민하신 분들은 딱 찾아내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단풍세덤 사춘 부두세덤이죠. 부두세덤. 부엉이입니다. 부엉이가 이제 2,000원짜리 3,000원짜리 있고 했었는데 이거 2,000원으로 올해는 다 통일이 됐습니다. 다음 붉은 솜털입니다. 붉은 솜털도 이렇게 차고들 아주 그냥 빡빡하게 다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거는 붉은 바위솔, 붉은 바위솔, 붉은 솜털. 이게 솜털 같은 약간 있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브루니에입니다. 브루니에도 지금 빨갛게 잘 익었죠? 이거는 브론즈 파스텔, 브론즈 파스텔입니다. 브론즈하고 또 다른 품종이 브론즈 파스텔입니다. 이거는 블랙탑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차고 달린 블랙탑이 있고, 이건 차고 안 달린 블랙탑.
이것도 삼색입니다. 삼색이 자구 달린 여기서 겨울을 난 삼색이죠. 여기는 모주 큰 삼색. 이거는 시설하우스에도 겨울에도 열심히 큰 거죠. 다음은 솔방울입니다. 솔방울은 아직도 좀 약간 좀 자랍니다. 자라도 뭐 올해 다 크고 여기에서 겨울을 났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얼었다 풀렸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이제 다 내려줘야 되겠죠. 이거는 노랑송엽국. 노랑송엽국은 포트에 꽉꽉 찼습니다. 이거는 거의 붉은 빛이 나는 연자색, 자색 송엽국입니다. 이거는 또 분홍색이라는 분홍색 송엽국입니다. 제가 지금 작년 가을에 이게 포토 작업하다 보니까 아직은 약간 덜 자랐지만 올해도 뭐 이거 뭐 갖다 올 보면 쫙쫙 뻗습니다. 그 다음에 흰색 송엽국이 약간 있고요. 이건 스트로베리 필즈입니다. 스트로베리 필즈 자구들 많이 달고 있죠. 이거는 스피노사, 뭐 몽골하고 비슷비슷한 사춘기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스피노사. 이거는 선버스트입니다. 선버스트. 선버스트 색깔이 잘 익어 있죠. 녹색하고 같이 붉은색이 섞여 있습니다. 선셋입니다. 선셋. 그래서 겨울을 한 선셋. 여기는 시설하우스에서 큰 거죠. 이거는 나이가 훨씬 적게 먹은 겁니다. 대신 크기는 하지만은 이거는 겨울을 따뜻한 데서 보냈고, 이거는 여기에서 겨울을 난 겁니다. 아라크노이드입니다. 아라크노이데움이라고 하는데 좀 편히 그냥 아라크노이듬. 이렇게 자구들을 뭐 기본적으로 한 10개씩은 달고 있습니다. 이거는 알붐입니다. 알붐 빨갛게 잘 물들었죠? 알붐도 새끼 잘 칩니다. 알붐. 이거는 비단 알붐. 야생 홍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비교해 보니까 똑같습니다. 야생 홍옥 비단 알붐. 알붐보다는 약간 작죠? 색깔도 이렇게 보면은 약간 비교가 되죠. 이거는 큰 알붐입니다. 큰 알붐. 큰 알붐도 이거는 녹이 좀 더 많이 남아있죠? 큰 알붐. 오파인입니다. 잘 익은, 이거 있고, 이게 뭐 작년 거니까 자구도 많이 달았고 잘 빨갛게 익었죠. 여기서 지냈으니까. 이게 이거는 또 몸뚱이 큰 어파인. 이거는 따뜻한 곳에 자란 것. 이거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연화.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는 제가 이제 작년에 삽목에서 이렇게 이제 잠에서 깨고 있는 연화. 요거는 시설하면서 큰 연화. 제가 올 현재는 한 50% 정도 자체 생산하고 올 여름 되면은 80%, 내년부터는 거의 100% 바위솔들을 자체 생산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청화송입니다. 청화송 여기는 자구 두세 개씩 달린 거, 이쪽은 여기에서 겨울을 나면서 가운데 꽃 피고 잘랐는데 그 주변으로 청화송 자구를 잔뜩 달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만약에 혹시 자구 많이 해주시면은 이거로 드리고, 또 큰 거로 일반으로 하면 또 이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입니다. 윌리엄도 자구를 많이 달고 있죠. 다 이렇게 여기에서 그대로 겨울을 났습니다. 바로 옮겨가겠습니다. 청솔세덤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제가 삽목해 놓은 건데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벌었습니다. 청솔세덤. 이거는 그냥 노지에서 그냥 있던 것. 이거는 겨울에도 5도 이하로 유지시킨 곳에서 이중하우스에서 있었던 청솔세덤입니다. 루브라레이입니다. 루브라레이 초이스라고 하죠. 이렇게 여기 또 저 초이스 중에서 이렇게 묵은 것도 있고, 묵으면서 이렇게 빨갛게 익은 게 있고, 또 여기는 또 새로 키워서 나온 거죠. 치마호랑이입니다. 작년에 차고 뭐 캥거루만 지나 많이 달고 있습니다. 치마호랑이도 이렇게 잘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 이거는 잉글랜드 칼카리움입니다. 잉글랜드 칼카리움 역시 2,000원이죠. 잉글랜드 칼카리움. 이거는 프랑스 칼카리움입니다. 이렇게 한 개짜리가 있고 차고 있는 게 있고, 프랑스 칼카리움. 여기 하엽이 많은 거는 당연히 여기에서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하엽도 많이 생기고 흙도 이렇게 얼어서 올라왔다 가라앉은 게 보입니다. 캥거루입니다. 캥거루도 기본이 뭐 한 30개씩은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캥거루. 크림슨 웹입니다. 헤이헤이라고 하죠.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헤이헤이가 있고, 이렇게 모주가 큰 헤이헤이도 있고, 클라라노이즈 요거는 당연히 여기서 겨울을 났겠죠. 그리고 여기 요거는 저 큰 거, 이거는 여기서 겨울을 난 게 아닙니다. 더 이게 어린 저기가 되겠죠. 이거는 더 자구를 작년에 달았으니까 더 크고. 텍스트롬 선셋입니다. 텍스트롬 선셋. 이거는 텍트롬입니다. 자구 하나짜리 텍트롬이 있고, 여기 묵어서 묵등이 자구가 많이 달린 텍트롬이 있습니다. 퉁퉁마디 세덤입니다. 봄에 이렇게 지금 약간 좀 거칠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붉은색을 잘 유지하고 겨울에도 이건 이렇게 몸에 남아 있습니다. 퉁퉁마디 세덤. 펜슬입니다. 펜슬.
핀들도 일부 또 한두 개씩은 이렇게 자구 달린 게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포트 하나짜리입니다. 피핀입니다. 피핀, 자구 많은 피핀. 여기 자구가 없고 모주만 있는 피핀. 이것도 당연히 하우스에서 나온 거겠죠? 시설하우스에서. 요거는 그대로 여기서 겨울을 난 거고, 피핀 바로 넘어가서 장미 피핀입니다. 피핀하고 거의 유사한데 정확한 이거 그 모양 같은 거는 저도 아직까지는 자세하게 관찰을 못했습니다. 장미 피핀입니다. 핑크 가시 호랑이입니다. 핑크 가시 호랑이 이것도 2,000원 되겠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포트를 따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핑크 가시 호랑이 이것도 2,000원 되겠습니다. 하트입니다. 하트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서너 개씩 달린 묵댕이 하트도 있고, 또 이렇게 두 개 정도씩 있는 하트 있고, 여기 또 몸뚱이 하나 있는 하트가 있습니다. 또 캥거루에 맞먹는 호랑이 발톱이죠. 호랑이 발톱 자구 어마어마하게 달려 있습니다. 호랑이 발톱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황금세덤입니다. 황금세덤. 지난 가을에 제가 아직 모가 덜 큰 거 조그마한 거 갖다가 지금 여기서 제가 영상 5도로 맞춰 놓는 이중하우스가 있는데, 이중하우스에서 이렇게 컸는데 이렇게 분에 철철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 들어볼까요? 자, 보시다시피 철철 넘칩니다. 또 2,000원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76종 2,000원짜리 76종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다음 파트는 또 3,000원, 4,000원짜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주시면은 바로 내일부터 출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자, 보시죠? 뭔지 아시겠죠? 작품 하시는 분들은 요 부처손을 많이 찾으십니다. 제가 지난해에도 부처손을 어디 산에 좀 산행 갔다가 좀 많이 좀 뜯어놨었는데 많은 분들이 달라고 하셔서 조금 조금씩 나눠 드렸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이거는 뭐 다 드릴 수는 없고, 제가 있는 한도에서는 이렇게 좀 집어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말씀 주시면은 저 끄트머리까지 이렇게 여기서부터 있으니까 제가 담은 한 뿌리 두 뿌리씩이라도 같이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시면서 손 들어 주시면 됩니다. 부처손 저도요 라고 해주세요.